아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생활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일이 매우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원수를 물리치심을 감사하라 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물리치심을 감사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를 대적하고 해치는 원수를 물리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원수의 손에 넘어지는 것을 그냥 두시지 않고 물리치신다. 그들이 도망할 때에 또 넘어져 멸망하기까지 물리쳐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수의 손에 그냥 넘어지도록 놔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도망할 때까지, 멸망할 때까지 물리치신다. 성도가 원수와 싸워 승리하는 기쁨은 그 무엇과도 비길 수 없는 소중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고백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는요, 우리들의 원수를 물리쳐서 이기게 하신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때로는 내가 이기는 것 같아도 그를 이기게 하시는 분이 되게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요즘에 제가 조금씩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어떤 그 사람이 시간이 가면서 성숙하다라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뭐가 잘 되면 야 이게 내가 노력해서 됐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는 어떤 일이 막 되어지면 이거 내가 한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제도 명절이라고 이렇게 막 친척들이 막 이렇게 <laughs> 안 보던 분들이 막 오시잖아요. 오히려 명절인데 그래 감사해요. 그런 거 보면은 좀 성도들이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이제 달라졌다. 그렇죠? 그게 우리의 제가 우리 그냥 사람의 힘으로 보면 명절이라고 그냥 식구들, 뭐 친척들 우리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게 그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아마 옛날 같았으면요, 자기들이 빠져. <laughs> 이해가세요? 명절이라고 친척들이나 뭐 가족을 교회에 데리고 나오는 게 아니라 뭐예요? 오히려 자기가 빠져버려요. <laughs> 근데 데리고 나온다? 이게요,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아, 그냥 데리고 왔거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참 믿음이 많이 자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굉장히 마음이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물론 우리가 이제 막 힘을 내서 전도도 하고 또 우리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기도해야 되지만, 여러분의 속에 내용이 쌓이고 여러분 안에 치유가 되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위에서 말하지 않아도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열매를 맺어가는 모습들이 보인다 이거예요. 이게 더 위대한 능력이죠. 뭐 전도합시다, 뭐 변화됩시다. 그 변화라는 게 솔직히 뭐 말로 변화되자고 해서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죠. 그 말은 우리가 아이들이 이렇게 오랜만에 보면 막 많이 자랐잖아요. 그게 얘들아 밥 먹고 오늘은 키가 2cm 커라. 오늘 자고 일어나면 너가 키가 1cm 커라. 이게 말해요? 어? 말해서 커요 애들이? 아니에요. 말해서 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제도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이들은 부모가 하는 대로 따라한다 이걸 배웠어요. 따라한다. 따라하는 거예요. 부모가 책을 보고 기도하면 자녀들도 책을 보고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저희 장모님이 병원에 입원해 계셔가지고 병원에 그 브라이 병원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데 밤에 제가 차를 이렇게 기다리면서 이렇게 밖에 차를 닦았어요. 이렇게 왁스로 이렇게 뭐 뿌려가지고 차를 닦는데요. 혜긴이랑 나랑 이렇게 밖에 둘이 있는데 내가 막 차를 닦으니까 혜긴이가 자기도 뭐를 달래. 그래서 뭐 해야 되냐니까 뭐 자기도 차를 같이 닦겠대. <laughs> 3살짜리도 아빠가 뭘 하면은 뭐예요? 자기도 같이 하겠다고. 자기도 뭐 수건 하나 달라는 거야. 자기도 같이 닦겠다고. 내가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어. 아니 이 3살짜리가 무슨 차를 닦냐고. 응? 근데 자기도 같이 하겠다는 거야. 뭐 이렇게 안경 닦는 걸 줬어요. 열심히 다 같이 자기도 닦아. 응? 그러니까 그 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어? 부모가 하는 거를 따라야 되겠다. 따라야 되겠다. 야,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태 교수의 그 양자물리학 그 강의에 어떤 게 나오냐면은, 부모와 자식을 멀리 떨어뜨려 놨는데 부모의 그 유전자가 자식에게도 이렇게 영향이 되거든요. 멀리 떨어뜨렸는데 그 얘기 제가 신성 집사님이 깜짝 놀라더라고. 그러니까 나의 상태가 자녀에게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이 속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고 치유되고 다윗처럼 승리를 경험하면 내 속에 승리의 경험이 많아지면 그것에 대한 그 영향이 자녀들에게도 미쳐야 안 미쳐요? 미친다. 그래서 이 다윗이 원수를 물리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아주 그 고백을 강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승리를 맛보는 기쁨이 있었다. 하나님은 나의 대적을 이기신다. 대신 싸워준. 그러니까 아마 지금 다윗이 아마 생존해 있다면 누가 다윗을 욕하고 누가 다윗을 비난하고 누가 다윗을 막 뭐라 그래도 거기에 연연하지 않아요. 왜요? 내 원수를 누가 갚아주셔요? 하나님이 갚아주셔요. 근데 우리는 가만 보면은 누가 우리에 대해서 욕하고 누가 우리에 대해서 비난하고 누가 우리에 대해서 뭐라 그러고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잠을 못 자죠? 막 답답하죠? 막 내 힘으로 그거를 막 해명하고 싶고 막 오해가 있으면 오해를 풀고 싶고 막 답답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신다. 그 시편에 보면요, 그 얘기 굉장히 많아요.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억울함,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고통, 여러분의 대적, 여러분의 원수 다 누가 풀어주세요? 하나님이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날마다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다. 공의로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악인을 내버려두지 않으신다. 악인을 심판하신다. 결코 죄나 악을 용납하지 않으신다. 공의와 정직으로 온 세상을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은요, 의인에게는요 기쁜 소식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죄인에게는, 악인에게는 그 심판이 무섭고 두려운 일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은 뭐예요? 오히려 감사한 일이에요. 왜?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큰 소망과 격려가 된다. 악인은 결국 하나님의 무엇을 받아요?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인내하고 기다리고 참고 견디는 것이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그 심판을 여러분 정말 믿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우리가 믿냐 이거예요. 그럼 그 약속을 믿었으면 어떻게 돼요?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 우리는 어려움을 인내할 소망과 힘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9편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다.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 이 성경에 기이하다는 건 놀라운 일들을 말해요. 엄청난 일들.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기이하다. 정말 생각조차 못하는 주의 모든 그 놀라운 일이라는 게요, 막 그냥 우리가 말로 표현하기가 어때요? 이게 아주 그냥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거예요. 대단하다. 놀라운 일들. 막 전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명절 때 친척들 만나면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요 막 전해야 돼요. 그 사람들은 막 모르잖아, 아무것도. 교회 다녀 이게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는 일, 주님이 나에게 일하시는 그 일들을 어떻게 해요? 다윗이 보니까 전하리이다. 그러니까 요즘은 그거 같아요. 요즘 전도가요, 다른 게 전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체험을 뭐 해야 돼요? 간증해야 돼요. 되도록이면 옛날 거 하지 말고 뭐 요즘 거 하시라고. 요즘 거. 어떤 분들 보면은 10년 전 거, 20년 전 거 간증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하지 말고요. 오늘 주님이 나에게 역사하신 일을 간증하시기를 바랍니다. 응? 옛날에 처음 만난 거 간증하지 말고요. 요즘에 주님 역사하시는 일 간증하시라. 응? 막 응? 오늘 하루, 막 어제, 막 오늘 은혜 받은 거, 오늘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 그날 그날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뭐예요? 간증하세요. 간증.
저도 요즘에 그 치유에 대한 공부하면서 야, 나도 좀 이제 글을 써야 되겠다. 내가 이게 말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말로 가지고는 안 되겠다. 뭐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내 속에 나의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다르고요, 글 쓰는 게 또 완전 달라요. 제가 그걸 알아요. 원래 그 말하는 사람들은 그 글 쓰는 거보다는 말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도 제가 이제 한번 맘 먹고 글을 쓰면은 제가 이 말하는 거랑 완전 다른 세계를 또 글을 써요. 제가 그래서 제가 쓴 글을 보고 제가 놀래요. <laughs> 내가 이런 글을 썼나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글로 내가 쓰는 내 속의 표현과 내가 말하는 거랑 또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이게 다 말할 수 없으면, 여러분 다윗이요, 시편에 이 고백을 남겼잖아요. 우리가 안 넘겼으면 다윗이 이 시편에 이런 고백을 말로만 했으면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는 하나님, 오늘 경험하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지금은 애들한테 말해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오늘 몇 월 며칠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글로 적는다면 세월이 가도 애들이 크면은 읽어요, 못 읽어요? 읽죠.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책을 쓰는데 이 책을 뭐 누구한테 뭐 출판해가지고 뭐 찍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 아니다. 내 자식에게 이거를 읽게 하기 위해서 글을 쓰고 책을 쓰고 남기는 분들도 있다니까요. 심지어는 그런 저기 지휘자 정명훈 아시죠? 정명훈. 그분이요, 얼마 전에 작년인가요? 피아노 그 앨범 만들었어요. 피아노 연주 CD를 만들었는데 그 피아노 연주 CD가 누구를 위한 건지 아십니까? 자기의 손자 손녀들을 위한 피아노 CD를 만들었어요. 그거를 그 CD를 만들려고 엄청나게 연습을 하고, 그 뭐 대충 녹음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반 녹음을 했다고요. 음반. 근데 음반 녹음한 게 나중에는 연주회까지 했어요. 누구한테 들려주려고 녹음한 게? 손자 손녀한테. 그러니까 여러분의 후손에게 여러분의 어떤 믿음, 여러분의 자식이 야, 우리 할아버지는, 나의 아버지는 이런 사람이었다. 여러분의 소위 말하는 영성 일기, 간증 일기. 우리가 말로는 어때 다 없어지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설교가 다 올라가 있으니까, 야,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매일 설교해서 인터넷에 올리는 분이었다.
매일 설교한 게 인터넷에 있다. 네가 아버지를 만나고 싶으면, 너희 할아버지를 알고 싶으면 유튜브 가서 설교를 들어라. 그렇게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근데 글을 써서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편에서 이 다윗이 글을 쓴 내용들, 또 사도 바울이 그가 글로 모든 것을 남겼잖아요. 그러니까 이 글이라는 게 참 위대한 거예요. 우리가 위인들을 만날 수는 없어도 어때요? 돌아가셔서 몰라. 근데 위대한 분들이 그들의 글을 남기면 그 글을 통해서 어때요? 우리가 만나죠. 그러니까 이 다윗이 시편의 고백을 쓴 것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많아서 이것을 말로 다 할 수 없어서 뭐로 남기고 싶은 거예요? 글로 남기고 싶은. 책 쓰려고 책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 그냥 뭐라도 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이 있으면 증거라도 하고 싶은데 이게 그냥 너무 많으니까 이거라도 남겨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시편의 고백이 전부가 아니라 이거보다 어떻게 보면 더 많아요. 이 기이한 일들 다 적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주 이름을 찬송하겠다. 원수들이 내 앞에서 물러간다. 3절에 보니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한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윗이 원수들이 물러가서 주 앞에서 망한다, 그냥 결론만 알죠. 실제로 어떻게 막 물러가고 주 앞에서 망했는지 그 아주 자세한 스토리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다윗이 그 속에서 막 스토리가 많았냐 이거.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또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이방 나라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고 그의 이름을 영원히 어떻게 보여요? 지워버려요. 지워버려요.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한다. 기억할 수 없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신다. 정직으로 판결을 내리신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고 환난 때의 요새이시다. 어려울 때 가장 의지할 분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다.
이 다윗이 세 번째로 고백한 건 이 압제당하는 자의 피난처다. 세상의 악한 세력은 자비와 사랑이 없기 때문에 악한 자를 억압하고 힘없는 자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그들이 피할 곳은 세상에 없다는 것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 피할 데가 없다니까요. 하나님께밖에 없어요. 우리 마지막 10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 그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책임지신다. 여러분, 여러분 속에 하나님을 정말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 기이한 일, 정말 신기한 일, 정말 여러분 이런 거야. 야, 하나님 정말 신기한 분이다. 이해가세요? 야, 하나님 신기한 분. 어때요? 사람들이 막 궁금하겠죠? 야, 뭐가 신기하냐? 야, 내 원수들이 많았는데 그냥 하나님이 다 물리쳐버렸어. 내 억울함을 주님이 다 풀어주셨어. 내 대적들, 원수들 다 그냥 사라져버렸어. 사라져버렸어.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오늘 저 여러분의 삶에 이 신기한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세상에서 꿈도 못 꾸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요, 막 친척들 만나고 가족들 만나면요, 옛날 얘기하지 말고요, 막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뭐 해야 돼요? 막 증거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증거하시고, 하나님을 전하시고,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자존감이 높아지셔야 돼요. 왜요? 내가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자존감이 어떻게 돼요? 높아져야 돼요. 높아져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결과가 보여지게 하시고, 다윗이 내가 세상에서 나를 버린다 할지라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외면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 안에 성령의 놀라운 은사가 충만함이 있어서 내가 치유받고 내가 변화되고 내 안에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을 간증하고 자랑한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일을 행하시옵소서. 만나는 자들에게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며 주님을 증거하며 주님을 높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